경추베개 비교, 푸른잠, 예그리나, KORELAN, 베라슬립, 꿀단잠 등 내돈내산 솔직 비교. 5위입니다. 푸른잠 베개로 편안한 숙면을, 목을 편안하게 받쳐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산뜻한 혼합 색상이 매력적이에요. 19,900원으로 꿀잠 예약하세요. 4위입니다. 예그리나 푹잠 경추베개로 꿀잠 예약. 62% 특별 할인가로 놀라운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놀라운 가격에 건강한 수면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목이 편안한 KORELAN 베개로 숙면하세요. 경추를 부드럽게 받쳐주는 베개 2개와 무료 베갯잇까지 지금 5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꿀잠 예약. 2위입니다. 나비잠 베개로 숙면하세요. 46% 할인된 가격으로 꿈처럼 편안한 밤을 선물합니다. 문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. 1위입니다. 꿀단잠 베개로 매일 꿀잠 예약. 프루웨 베개 지금 49% 할인. 빨아쓰는 위생적인 경추 베개 2개가 단돈 17,800원. 오늘.